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가지고 있는 몰드랑 복제본, 그릇들 보여드릴 거예요. 네, 먼저 이 토핑함은 다이소에서 있는 토핑함이고요. 한번 보여드려볼게요. 우유마루 몰드는 제가 다른 분들에 비하면 많이 없는 편이거든요. 양해 부탁드리겠고요. 먼저 이거는 꽃하연님? 네, 꽃하연님께서 주신 건데 얘는 아마 그거 제가 한 번 더 해, 아 이건 한 번 해봤어요. 그래서 이렇게 천사점토가 묻으신 게 보이시죠? 한번 해봤는데 천사점토 안 굳은 상태에서 빼느라 좀 많이 묻었더라고요. 네, 그래서 얘는 일단 복제본은 없고요. 얘는 그, 어, 뭐지? 유리병에 들은 그 맥주? 네, 맥주 뚜껑이에요. 맥주 뚜껑인 것 같아요. 제 맥주 뚜껑을 딱 넣어보니까 딱 맞더라고요. 네, 그래서 맥주 뚜껑 몰드고요. 네. 그리고 이거는 평면 그릇이에요. 그냥 평면 그릇 대짜 미사사에서 산 거를 한 거거든요. 먼저 이거는 원래는 이런, 이런 건데, 네, 복제본은 제가 되게 이상한 거밖에 없어요. 이렇게 나왔어요. 딴 데는 다 잘 나온 것 같긴 한데요. 제 생각에는 여기가 이렇게 구멍이 뚫려서 네, 조금 좀 망한 것 같긴 해요. 근데 복제본은 솔직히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이상한 게 많아서. 아, 그리고 복제본이 한 개 더 있는데 이게 얘보다는 잘 나온 것 같아요. 얘가 하얀색이 얘가 잘 나온 것 같아요. 생각보다. 네, 그래서 평면 그릇 몰드가 있고요. 다음에는 얘는 쟁반, 쟁반이라고 할게요. 네, 쟁반 그릇 몰드인데요. 이거는 복제본이 없어요. 복제본이 있긴 한데 그걸 제가 버렸거든요. 너무 망하게 나와서. 근데 일단은 얘가 얘로 몰드를 뜬 거고요. 그리고 이게 되게 얇아가지고 잘 찢어지더라고요. 뺄 때. 그래서 찢어져가지고 되게 우유마루로 이렇게 메꾼 거거든요. 되게 이상하게 나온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거는 뭐였더라? 아, 맞다. 얘는 밥그릇이에요. 오목그릇이라고 해야 하나? 네, 이 그릇인데 얘는 이렇게 몰드를 한번 떠봤어요. 뒤가 이렇게 막 되게 이상하게 나왔는데 그래도 살짝 쓸만해 보이는 것 같아요. 네, 먼저 얘는 샐러드를 넣어놓고 있어서 이렇게 됐지만요. 원래는 이거고요. 이게 복제본이에요. 이렇게 있고요. 얘는 그래도 꽤 쓸만하더라고요. 그리고 얘는 천사점토로 물, 복제본을 해가지고 이렇게 녹았어요, 물에. 그래가지고 얘가 이렇게 천사점토가 많이 묻은 게 보이실 수 있을 텐데 얘는 복제본이 한 번, 한 개도 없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어저께 새로 만들었기 때문에 얘는 복제본이 없, 없어요. 죄송해요. 얘는 살짝 와플 복제본이라고 할 수 있어요. 동그란 와플. 그리고 얘는 그 뭐지? 얘는 푸딩, 푸딩 틀이에요. 푸딩 틀. 푸딩, 푸딩 복제본이 여기 있거든요. 여기 이렇게. 이걸로 젤리를 만들 수가 있어서 제가 한번 떠봤어요. 원래 제가 이거 몰드가 없는데 밀크선양 초코님께서 이거 복제본을 주셔가지고 제가 한번 해봤는데 얘도 복제본이 없어요. 복제본은, 아, 복제본 있구나. 네, 이렇게 있고요.
꽤 괜찮게 나온 것 같아요. 네. 하지만 다른 크기도 많이 있었지만 얘네 두 개가 제일 잘 사용할 것 같아서 이렇게 두 개만 해봤어요. 우유마루가 많이 없는 관계로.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 마지막 아니구나. 반달 그릇이에요. 원래 반달 그릇은 이거거든요. 아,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반달 그릇은 원래 이거예요. 이게 미사사에서 준 거고요. 제가 뜬 것 중에 그래도 자, 제일 잘 된 거는 이거 같아요. 살짝 여기가 파였긴 했지만요. 여기 이런 반달 그릇 같은 경우에는 요런 데가 막 다 파여서 나오더라고요. 네, 그래서 좀 짜증나는 문제 중 하나인데, 이제 그 잘하면 그래도 어쩔 때는 운 좋게 잘 나오더라고요. 네, 그런 것 중에 하나고요. 이렇게 우유마루 몰드는 이렇게밖에 없어요. 하지만 제가 구입한 실리콘 몰드는 요 와플 몰드가 있거든요. 이 와플 몰드는 솔직히 잘 안 사용하게 되더라고요. 저만 잘 안 사용하는 것 같은데, 네, 저는 솔직히 그렇게 많이 필요가 없었던 것 같아요. 일단은 얘는 천사점토 복제본 같은 경우에는 이거고요. 딱 찍으면 나와요. 생각보다 이거 두께가 되게 얇거든요. 이렇게 얇고, 요거 복제본도 이렇게 얇기가 얇아요. 얇은 거 좋은 걸 수도 있는데 살짝 뺄 때 잘 찢어지더라고요. 어쨌든 이렇게 복제본이 이렇게 몰드가 있고요. 그리고 그릇들은 미사사에서 받은 그릇들만 거의 넣어놓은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수제 그릇은 요건데요. 이거는 제가 라면 넣을 때 사용하려고 만든 건데 망했어요. 어차피 미사사에서 제가 물품을 시켰는데 거기서 얼큰 라면 그거 세트 디아이와이 샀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하면 될 것 같고요. 어쨌든 제가 일단 가지고 있는 그릇은 평면 그릇이 일단 세 개가 남았어요. 그리고 이거는 덤으로 받은 살짝 모양이 다른 그릇 같아요. 이 평면 그릇과는 살짝 다르죠. 여기는 끝 이렇게 처리가 살짝 동글동글하게 돼 있는데 얘는 그냥 일반 그릇인 것 같고요. 얘는 오목 그릇이, 오목 그릇이 제가 다른 분들 디아이와이에서 네, 한 거라 가지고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얘는 반달 그릇 덤으로 받은 거고요. 얘는 쟁반이라고 할게요. 쟁반 덤으로 받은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얼초를 틀을 이렇게 재활용해서 한 거예요. 이건 아마 제 출처일 거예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한 번도 못 본 것 같아서. 근데 이거는 한 번도 사용해 본 적이 없고요. 어쨌든 얼초 틀을 재활용해서 한 그릇입니다. 그리고 이런 거 샤프 이런 꼭지 같은 거를 제가 재활용해서 컵이나 그런 걸로 사용하려고 했는데 한 번도 사용한 적이 없어요. 네, 이렇게 있고요. 살짝 지루하셨을 수도 있을 것 같지만 지금까지 제 몰드, 복제본 그릇 소개였습니다. 감사합니다.